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솔라 보도록 할 거고요. 지금 시간은 2023년 6월 2일 9시 26분입니다. 솔라 지금 좋은 모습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6월의 호재라던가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모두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솔라 보시면 오늘 조정 나오는 가운데서도 솔라 혼자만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 솔라 카드에 대한 기대 심리랑 또한 솔라 카드 일정이 얼마 안 남은 게 이 차트에 반영이 되고 있는데요. 솔라 차트 좀 크게 놓고 보면요. 지금 보시면은 2022년, 2021년 7월 때부터 이렇게 크게 하락 채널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 보여지지만 이때 보셔야 돼요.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왜 터졌냐? 바이낸스가 우리 솔라를 인수를 했죠. 그러면서 이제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지금 다 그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솔라는 지금 너무 좋은 모습이에요. 이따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 텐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아니면 솔라 잡고 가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또한 내가 솔라 잡고 싶은데 다른 데 물려 있어서 내 종목은 좀 진단이 필요해 이러신 분들 위에 번호로 7번과 함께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전문가의 견해로 종목 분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7번과 함께 종목명 평단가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7번과 함께 보유자산 캡처해 주셔도 됩니다. 제가 이렇게 도움드리고자 하는 이유는요. 백날 우리가 이런 동영상 추천 코인들 보면 뭐 할 거예요. 내 예수금이 결국에 없어서 내가 이런 추천 코인 봐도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놓치고 있기 때문에 개개인의 상황에 맞춰서 안내해드리려고 하는 거고, 전교 1등과 100등의 편차가 심합니다. 이 1등이 시험장에 들어가면 분명히 100점짜리 시험지를 들고 나올 거고, 이 100등이 들어가면은 뭐 80점, 70점 이런 시험지를 들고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잘하는 사람한테 맡겨야 종목 분석도 확실히 할 수 있기 때문에 내 돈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투자판에서 이렇게 혼자 여자 실력으로 살아남았기 때문에 제 정보랑 실력으로 여러분들한테 현명하게 판단할 수 있도록 종목 분석 도와드릴 거고, 신규면 신규, 추매면 추매, 손절이면 가장 손실 안 보게끔 분석 도와드릴 테니까 만약에 제 정보로 도움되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사실상 지금 횡보장, 눌림장이 와 있는데도 솔라만 빨간불이 들어온다는 이유는 이제 솔라 카드가 곧 출시가 된다는 거고, 원래는 2분기에서 3분기였는데 2분기가 다 끝났고 이제 3분기 초입에 왔기 때문에 솔라 카드는 이제 곧 출시가 된다. 페이 섹터, 메탈 한번 날아간 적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솔라 카드가 출시가 된다 그러면은 정말 이제 대세 상승으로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부분이고, 지금 바이낸스가 인수를 했기 때문에 swap이라던가 mainnet 업그레이드 이걸 다 공지를 하고 있는데, 뭐 솔라의 카드에 대해서 별다르게 계획이 변경이 됐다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바이낸스 측에서 1등 거래소기 때문에 약속 지킬 겁니다. 그래서 솔라카드 출시되면 다시 한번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라서 지금부터 솔라 무조건 잡아가셔야 되고요. 이따 정확한 맥점은 주봉이랑 일봉, 월봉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기로 하면서요. 지금 솔라는 뭐 하루 이틀 안에 끝날 거 아니에요. 뭐 왜냐면 솔라카드 나올 때까지 들고 가셔야 되고 추매 시점이라던가 이런 거 다 잡아가셔야 되기 때문에 솔라는 중장기 종목으로 가져가시면서 제가 영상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늘 강조드리는 게 있는데요. 투자에 있어서 우리가 성공 투자의 길로 가려면 리스크 없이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 분산 투자를 꼭 병행하셔야 됩니다. 중장기 종목 하나, 솔라 같은 종목 잡아서 들고 가시면서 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끌고 가면서 내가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계속 예수금 불려 나가시면 눈송이처럼 작았던 이 계좌가 결국엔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중장기 종목에서도 조금 손실이 나온다고 해도 이미 내 계좌는 불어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없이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6월 달에 부채한도 협상이 극적 타결이 될 것이고 홍콩 crypto 시장이 개방이 된다 그러면 지금부터 잡아가셔야 될 종목들 저점 파악되고 역사적으로 반감기가 다가오면서 반감기 말에는 올라가는 종목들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남은 6월 달 대응 잘 하셔서 내 예수금 3배 이상 불려 나가셔야 되는 시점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도 이런 다가오는 6월 달에 단타 불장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근데 어떤 단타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제가 위에 번호로 7번과 함께 문자 남겨주시면 문자로 단타 종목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코인이나 추천드리지 않고요. 제가 들어가는 자리에 여러분이 들어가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매집 세력이라던가 이슈가 남아있고 제가 알고 있는 찌라시 정보들 다 해서 여러분한테 드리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수익 볼 종목들로 구성해서 드릴 거예요. 자, 5월달에 장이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아비트럼 20%, 스팀달러 11%, 썬더코어 29% 이렇게 수익들을 보고 나왔습니다. 사실 이 위에도 맞는데요. 이렇게 대표적으로 제가 드렸던 종목들 매수가 매도가 다 드렸기 때문에 손절가까지 드려요. 그래서 안전 투자할 수 있고요. 이렇게 단타로 오를 수 있는 종목 매수가 매도가까지 걸어서 한다 그러면 솔직히 쉽습니다. 쉽기 때문에 내가 쉽게 돈 받아서 내 예수금 늘려나가고 싶다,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7번과 함께 문자 남겨주시고요. 만약에 제 정보로 도움 되셨다 그러면 제 채널 발전될 수 있도록 다른 분들도 제 영상 많이 보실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제가 솔라 일전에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540원에 추천드렸고요. 지금부터 무조건 잡아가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솔라 보시면은 굉장히 좋은 모습들 나오고 있습니다. 5일선이 21선 돌파하면서 골든 크로스 만들려고 하는 모습. 근데 일봉으로 봤을 때는 사실상 이 이평선들, 장기 이평선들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594원 그 이후에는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솔라카드가 발매가 되면은요, 이때 200% 상승 갔던 것처럼 대세 상승으로 다시 한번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추세 전환하려고 하는 모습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부터 솔라는 좀 대응해 나가셔야 된다, 모아 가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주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 왜냐면 그때 제가 540원에 드릴 때는요, 이게 음봉인 게 좀 걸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주봉이 양봉으로 바뀌었어요. 여기서도 5주선 확인하는 모습 보여지기 때문에 솔라 굉장히 차트상 강력한 매수 신호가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월봉 자체도 지금 양봉이기 때문에 솔라는 지금 들어가셔도 괜찮아요. 솔라는 지금 차트상 굉장히 좋은 모습이기 때문에 들어가셔도 된다. 다만 지금 한 번에 몰빵을 하시지 말고 3분할로 좀 잡아가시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에 이런 솔라 나도 실시간으로 대응하고 싶다, 아니면 지금 신규 타점 나오는, 매수 타점 나오는 종목들 나는 실시간 대응하면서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로 7번과 함께 문자 남겨주시면요, 구독자를 위해서 제가 무료 소통방 실시간으로 이제 대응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들어오시면 누군가는 매일매일 이렇게 8%, 12%, 7% 수익 보고 있고요. 제가 매일 시장 상황이라던가 주요 일정들 말씀드리면서 단타로 지금 뭐 코스모스 들어오시는 분들 신규 타점까지 다 잡아드리면서 대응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제 영상 보시러 들어왔기 때문에 올바른 매매로 돈 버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저랑 소통하시면서 올바른 매매 배워나가신다 그러면 정말 6월 달에는 내 계좌 3배, 5배 그 이상도 노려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정말 6월 달에 알트 불장 옵니다. 그래서 실시간 매수 타점 나오는 종목들 모두 모두 넣어드리도록 할 거고요. 만약에 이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은 제 채널 돌아오셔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도움 많이 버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